마음수선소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음수선소는 마음수선공의 블로그 글을 마음수선공의 아내인 제가 목소리를 녹음하고 영상을 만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마음수선공의 블로그에 가시면 더 많은 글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음수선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늘은 한 구독자님이 마음수선공에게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마음수선소의 글들을 보면 나 자신을 사랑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궁금합니다. 나를 사랑하려면 나를 사랑할 수 있는 나와 그런 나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내가 있어야 하는데 저는 이것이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나를 사랑할 수 있는 나는 누구이고 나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나는 누구인가요? 내가 두 명이라도 된다는 말인가요? 나를 사랑할 수 있는 나와 그런 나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려주십시오. 이것이 선행되어야 나를 사랑하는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질문 감사합니다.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해 드릴 테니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내가 어떤 실수를 저질렀다고 할게요. 예를 들어 회사에 지각을 했어요. 그러면 님의 질문처럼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이상하게도 회사에 지각을 한 내가 있고 그런 나를 비난하는 혹은 위로하는 내가 있습니다. 한순간에 나는 두 명이 됩니다. 회사에 지각을 한 나와 그런 나를 비난하는 나 혹은 위로하는 나. 정말 이상하죠? 그런데 이런 현상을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주 자연스럽게 원래 그런 것이라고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에 아무런 문제를 제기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끔 이런 현상을 이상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님처럼 말이죠.
그럼 회사에 지각을 한 나와 이런 나를 비난하는 나는 한 명일까요? 아니면 두 명일까요? 내가 어떻게 두 명일 수 있겠어요? 나는 한 명입니다. 내가 두 명일 수는 없습니다. 나는 그저 1인 2역을 할 뿐입니다. 나는 지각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나는 한 명입니다. 그리고 지각한 그 순간까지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지각한 순간이 지나면 문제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지각한 나를 평가하는 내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지각한 나와 그런 나를 평가하는 나. 나는 두 명이 됩니다. 그러나 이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내가 두 명이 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지각한 나를 평가하는 나는 진짜 나이지만 지각한 나는 진짜 내가 아닙니다. 지각이라는 사건은 이미 지나간 일이니 지각한 나는 과거의 나입니다. 지각한 나는 과거의 나이니 내 머릿속에 있는 나입니다. 지각한 나는 내 기억 속에 있습니다. 지각한 나는 내 기억입니다. 지각한 나는 내 생각입니다. 진짜 나는 내 기억 속에 있는 나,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의 나를 평가하는 나입니다. 지금의 내가 과거의 나를 평가합니다. 그리고 그 평가의 결과에 따라 지금의 내 마음이 괴롭기도 하고 즐겁기도 합니다. 만일 내가 괴롭고 싶다면 나는 내 머릿속에 있는 나, 과거의 나, 기억인 나, 생각인 나를 비난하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의 내 마음이 괴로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즐겁고 싶다면 나는 내 머릿속에 있는 나, 과거의 나, 기억인 나, 생각인 나를 사랑하면 됩니다. 그러면 나는 즐겁고 행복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내가 생각 속의 나인 지각한 나를 위로하고 따뜻하게 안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나는 마음 편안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사람들은, 정말 이상하게도 사람들은 자기 머릿속에 있는 나, 기억인 나, 상상인 나, 생각인 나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자기 머릿속에 있는 나, 기억인 나, 상상인 나, 생각인 나를 싫어합니다. 은밀하게 말하면 내가 비난하는 그 기억 속의 나는 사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내가 비난하는 그 생각인 나는 그저 허깨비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냥 환영일 뿐입니다. 내 상상의 산물일 뿐입니다. 내가 비난하는 그 나는 실제하는 사람이 아니라 환영에 지나지 않습니다. 나는 환영을 비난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나는 괴로움을 경험합니다. 정말 이상하지 않나요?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모두 정신병자로구나 하는. 정신병자가 아니고서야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겠어요? 정신병자가 아니라면 영화 속의 주인공을 비난하고 미워하느라 실제로 자신이 살고 있는 이 삶을 지옥으로 만드는 그런 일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에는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도 수많은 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삶을 천국으로 만들고 싶으면 기억의 산물인 나, 상상의 산물인 나, 생각의 산물인 나를 사랑해야 합니다. 그 생각을 인정하고 존중하고 허용해야 합니다. 그래야 내 마음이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 생각을 거부하거나 싫어하면 내 마음이 괴롭습니다. 그러니 행복하고 싶다면, 평화롭고 싶다면, 자유롭고 싶다면 나는 환영인 나, 생각인 나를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비록 생각일지라도 내가 그것을 거부하면 내 마음이 고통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헛것인데 허용하지 못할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그림자와 싸울 이유가 없습니다.
내가 사랑해야 할 나는 지금 이 순간의 내가 아닙니다. 내가 사랑해야 할 나는 과거의 나, 그러니까 내 기억 속의 나, 내 생각입니다. 내 기억 속의 나, 내 생각 속의 나, 내 상상 속의 내가 바로 내가 사랑해야 할 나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내가 사랑해야 할 나는 진짜 내가 아닙니다. 그것은 생각의 산물인 환영일 뿐입니다. 그것은 그림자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림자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싫어하면, 그것과 싸우면 내가 힘들고 고통받습니다. 그러니 그림자와 싸우지 마세요. 그것을 사랑하세요. 그것이 그러할 수 있도록 허락하고 허용하세요. 그것을 사랑하면 내 마음이 즐겁고 행복합니다. 그러니 나 자신을 사랑하세요. 그것이 그림자인데 사랑하지 못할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내가 사랑해야 할 나는 생각 속의 나입니다. 나는 내 생각 속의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나는 내 생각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나는 내가 사랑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의 나는 나의 사랑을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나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생각인 나를 허용하지 못하면, 환영인 나를 사랑하지 못하면 지금 이 순간에 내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그러니 그것이 환영일지라도 그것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래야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이 편안하고 자유롭습니다. 내가 생각인 나, 그림자인 나를 인정하고 허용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 하나는 그것이 존재할 수 있도록 이미 온 우주가 신이, 하느님이 허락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존재합니다. 하느님이 허락한 것을 내가 어떻게 거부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미 있는 것을 거부하면 무조건 마음이 괴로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느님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질문에 답을 드리려고 했는데 말을 하다 보니 3000% 빠진 듯한 느낌이 드네요. 그래도 찰떡같이 잘 알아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온전하게 사랑하세요. 내가 거부하는 내가 단 한 명도 없다면, 내가 거부하는 생각이 단 하나도 없다면, 그렇다면 나는 이미 하느님과 하나입니다. 님에게도 그런 축복이 함께하길 빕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